혹시 약 종류 설명과 관련해서 요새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는 ADHD 약과 관련해서도 설명해 주실 게 있을까요?
아, 네. 제가 아까 ADHD 약은 분리해서 조금 뺐었는데요. ADHD 약은 이제 각성제에 포함되는 약들이 되게 많기 때문에 그런 약들은 실제로 이 벤조디아제핀 성분과 비슷하게 내성이나 의존성이 생길 수 있는 위험도가 있는 약이긴 해요. 그래서 이런 약들은 저도 이제 항상 설명을 드리고 이제 복용하는 분들 입장에서도 아, 이런 부작용이 있을 수가 있구나, 이게 내성이나 의존성이 생길 수 있는 부분이 있구나 라고 참고하고 아시는 게 제일 중요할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ADHD 약에도 모든 약이 각성제 성분은 또 아니기 때문에 모든 약이 또 다 의존성이나 내성이 생기는 건 아니라서 이런 것도 이제 약마다 조금 다를 수 있기는 하다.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건 처방해주신 선생님한테 확실히 좀 물어보고 정확한 정보를 내가 알아낼 수 있으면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.
네, 그럼 안정제와 각성제 성분이 있는 ADHD 약이 약간의 그 내성이나 의존성은 있을 수 있다고 보면 될까요?
그렇죠. 신체적인 의존성이나 내성은 확실히 그런 게 있을 수 있고요. 물론 심리적인 내성이나 의존성은 뭐 생길 수 있어요. 내성이라기보다 심리적인 의존성은 생길 수가 있어요. 근데 이런 것들은 예를 들면 내가 항상 해오던 패턴인데 이걸 바꾼다라고 하면 뭔가 이렇게 좀 걱정되고 불안하고 이런 것들에서 오는 의존, 이런 것들은 분명히 있을 수 있고, 하지만 이거는 약뿐만 아니라 뭐 모든 습관이나 이런 것도 다 이런 의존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꼭 약의 특징적인 거라고 볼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.
그렇군요. 네, 그럼 두